대학생들에게 해주면 좋은 명언. 개강을 맞아 대학생들에게 해주면 좋은 명언을 소개하겠습니다. 기회를 기다리지 말고 만드세요. 조지 버나드 쇼. 주도권을 잡고 성공을 위한 자신만의 기회를 만드세요. 훌륭한 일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 열정을 추구하고 일에서 의미를 찾으십시오. 멈추지 않는 한 천천히 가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공자. 진전이 더디게 보이더라도 목표를 향해 계속 나아가십시오. 할 수 있다고 믿으세요. 절반은 온 것입니다. 시어도어 루즈벨트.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으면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성공은 끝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하는 용기입니다. 윈스턴 처칠. 성공과 실패를 모두 성장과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입니다. 어제가 오늘을 너무 많이 차지하지 않도록 하세요. 윌 로저스. 현재에 집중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사용하세요. 대학은 성장, 학습 및 발견을 위한 시간임을 기억하고 자신에게 오는 도전과 기회를 받아들이고 이를 활용하여 최고의 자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